빨리 인사해. 안녕.
아이.
오늘은 안국역에 갑니다. 지금 오긴 했는데 앞에 웨이팅이 한 열다섯 팀 정도 있어가지고 와서 웨이팅만 등록하고 조금 기다려야 돼요. 웨이팅 등록하고 근처 살짝 돌아다니려고요. 오늘 이분은 약간 댄디한 네이비 룩으로 맞추셨고 저는 약간 인어공주 룩을 입었어요. 왜 가려?
깜댕이.
짜잔, 약간 귀여운 니트 가디건. 이제 돌아다녀 볼게요.
너, 너 오천 원짜리 있잖아.
그거 나중에 뭐 사 먹을 때 먹으려고 가져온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천 원짜리 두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 중에 하나 가져.
그래. 어, 이렇게 자동 두 장입니다.
나도 못 보게.
어, 안녕. 지나가다가 와플을 발견했습니다. 이분의 현금을 털 예정이에요. 네, 우리 만두 먹어야 돼서 하나만 먹을 거야. 와, 맛있겠다. 뭐 먹지? 와, 봐봐요. 냅다 입으로 가져가네. 짠, 와플. 맛있어? 아예 만두집 앞에서 대기 중이에요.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배고파 죽겠다. 지금 밑반찬이랑 그 비빔국수에 만두 세트인 게 먼저 나왔어요.
이거 신발 비싸고 너 시켰어?
만두가 진짜 맛있어 보여요.
너 신어보고 산 거야, 시킨 거야?
감사합니다.
그건 아닌데 신발은.
제 칼만두가 나왔습니다.
근데 신발은 진짜 그건 맞네.
맛있겠다. 진짜 여기도 만두 딱 세 개 들어있어.
와,
엄마만 산 건가? 동생은?
어때?
Good. 이게 뭐 고기, 김치, 해물 이런 건가?
아, 반반 찢어서 먹자.
넌 이거 세 개 있으니까 너 먹어. 난 이거 먹어.
엄연히 달라. 반반 찢어 먹자. 비빔국수도 나왔어요. 어우야, 근데 고명이 진짜 많다.
빼기는 없나? 찾아봤는데 없던데.
언제 또 찾아봤대.
엄청
와, 진짜 빨개.
사이즈가 엄청
맛있어. 음, 간도 딱이야.
음.
어,
아.
사람이 진짜 조금 다 있다.
음. 진짜 오늘 그냥 모든 가게에 사람이 많네.
오른쪽.
어, 야, 여기 거기야. 우리 와봤었잖아. 그지? 오, 도착했습니다. 자리가 있으면 좋겠다만.
삼십일 분.
사십팔 번. 카페 웨이팅이 무지막지하게 있어서 웨이팅만 등록해놓고 좀 돌아다닐 거예요. 저희 공예박물관에 왔습니다. 실내는 안 갈 건데 <laughs> 왜 저래? 그냥 여기 조금 구경하려고요. 산책하면서. 봄이에요, 진짜. 날씨가 어쩜 이렇게 풀릴 수가 있냐, 갑자기. 안녕. <laughs> 김규환이 사진 찍는 모습.
좀 이상하게 나와.
이제 카페 차례가 다가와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디저트는 이렇게 있어요. 저는 까눌레를 하나 먹을 건데 바닐라로 먹어야겠다. 되게 아기자기하다. 이렇게 안에 뭔가 귀여운 공간이 있어요. 와, 귀엽다. 여기 채광이 되게 예쁘게 들어온다. 이렇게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쑥 크림 라떼인가? 그거고요. 이렇게 올라간 게 떡이어서 크림에 떡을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셨어요. 이거는 바닐라 푸딩이랑 초코 까눌레. 되게 귀엽죠? 뭐가 찔끔 붙어있어. 아, 와우.
왜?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이거 찍어봐.
<gasps> 와, 뭐야? 대박. 야, 뭐해? 왜? 아니야, 그거. 아씨. 어. 아, 갔어. <laughs> 어디에 풍등이 있나 봐. 이렇게 국현미에 걷다가 도착을 했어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질 떠는 건 처음이야. 어디야? 아. 오, 되게 맑은 소리가 나네. 아, 여기 있네. <laughs> 두 개였어. 오, 좋은, 왜 저래? 죄송한데 제 비흡연자거든요. 진짜 꼴값이다. 왜 저래? 음. 너무 예뻐.
어, 뭐야?
예쁘지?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내 말이 좀 잘 들으세요. 와, 좋다.
It's more like a graphical use that you have.
아, 이렇게 개인전을 보러 왔어요. <laughs> 음료에 눈독을 들이고. <laughs> 전시 보는 중. 근데 되게 특이하다, 그림이.
이거 맛있다.
So maybe for you, you are you have more advantage because of language, and you have reason too.
고시미! 대박. 빨리 구경 가야지. 지금 부적을 골랐어요. 이거 내일 친구 만나는데 친구들 주려고요. 귀엽죠? 헉! 미친 거 아니야? 와, 진짜. 어, 아까워.
계란말이 하나랑 콜라 하나.
콜라? 네, 김치찌개 두 개 시켰고요. 라면 사리는 알아서 나왔습니다. 오, 고기.
맛있어?
어, 맛있어.
김의 위력이란. 배불러서 졸린데?
그래?
응. 집 가서 편집해야 되는데. 하... 일단 집 가서 씻고 팩을 하면서 편집을 해야겠다. <laughs> 화이팅. 우산이고 나발이고 일단 들어가자.
자리 나오는데?
오케이.
아, 울지 마.
<laughs>
아, 빨리 와. 오 분이면 기다릴게.
이게 주인공이 늦으시네요. 진짜 어이가 없다.
나 지금 잔뜩 혼주를 내줬어, 지금.
음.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세신아!
어머, <laughs> 얼굴이 피셨어요.
아, 땀 나. 아, 여기 위치가 이런 데 있어?
야, 몇 분 늦었지?
너 시켰어?
야, 몇 분 늦었어?
야, 사고거든?
아.
나 태어나서 사 분 동안 사람 기다려본 게 처음이야.
미안해, 미안해. 근데 그러면은 그거 뭐지?
뭐?
여전하네?
아, 진짜 여전해.
사람을
<laughs> 말하다
아,
죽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마는 게.
무슨 말 하려고 그러지?
어머.
나 대충 써.
아, 진짜.
<laughs> 글씨 대충 썼어.
야, 야, 이거 봐봐요. 야, 이게, 어, 열심히 썼네.
야, 열심히 썼는데?
한 글자, 아니, 한 자 한 자.
야, 한 세 번 덮었었는데.
그니까.
잘 안 나왔나 봐.
<laughs>
아, 디테일하다. 그런 거 다 보네.
아, 감사합니다.
확실히 이응 들어가는 애들이랑 어울리지 말랬지.
음, 아, 뭐야, 마음을 담았대.
나는 왜 W야?
너 마음 안 담았어. 오, 예쁘다. 오.
어, 괜찮은데?
여기야? 여기 맞아?
어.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굉장히 화려한 상이. 왔다네, 왔다네. 버터바랑 에그타르트입니다. 얘들아, 잘 살고 네 부적으로 잘 지니고 다녀. <laughs> 너는 이너 피스가 필요하잖아.
맞아, 죽여버릴 거야.
옷 갈아입고 지금 규환이 만나러 나갑니다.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볼게요. 안녕.
오.
나 매워.
응? 드디어 칼국수. 요. 여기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볶음밥. 바로 옆에 할리스를 가겠습니다. 비주얼 대박이야. 오. 바닐라 딜라이트랑 아, 딸기 치즈케이크 할리치노. 와우, 치즈케이크 어딨어?
어. 음, 맛있다. 우와, 개 맛있어.
맛있어? <laughs> 어, 너가 그렇게 바로 개맛있다는 건 처음인데?
말이 안 되는 맛인데?
진짜? 더글로리 정주행 시작합니다. 오. 한남동에는 왔는데 주차를 못하고 있어요. 날이 좋아서 사람이 많나 봐요. 음. 진짜 주차하는데 시간을 얼마를 까먹은지 모르겠네. 얼른 밥 먹으러 가볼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뼈찜. 이게 계속 생각나서 결국에 또 왔어요. 진짜 배고파 죽겠어. 지금 빨리 먹어야 돼. 음. 그만 좀 맡아.
응?
너의 후각은 이미 마비되었어. 음. 올라가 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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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다. 되게 감각적이야. 어, 이런 게 있구나. 아, 이거 달력 예쁘다. 와우.
아, 예쁘다. 솔드아웃이야? 핑크 되게 예쁘다. 여기랑 어울리는데? 룩이. 안녕. 오, 맛있어 보여.
촛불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아이스크림까지 올려서 나오고요. 자두에이드랑 바이닐이라는 약간 고소한 라떼를 시켰습니다. 자두맛?
완전 따로 놀아.
<laughs> 진짜? 와우 껌을 먹다가 뱉어서 <laughs> 탄산수랑 섞어 먹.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음, 너무 귀엽다. 완전 봄이랑 찰떡입니다. 만족, 만족. 혼자 잼몬에 왔습니다. 아직 오려면 이십 분 남아가지고 구경이나 좀 하려고요. 혼자서도 잘하는 나. 혼자서 열심히 돌아다닙니다. 안녕. 김규환이다. 김규환 발견. 드디어 만났다.
나쁜 놈 bad guy 새끼들 is back coming it.
목련이 벌써 이만큼 폈어요. 개나리도. 꽃 봐. 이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저거였던 것 같아. 저희 피자 파스타 집에 가고 있어요. 도착.
세 개씩.
<laughs> 와, 예쁘다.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건 오일 파스타이고요. 여기 있는 레몬을 뿌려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셨어요. 잔 예뻐. 그리고 피자도 시켰는데 여기 대표 피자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거 드시더라고요. 오늘 제가 한 네일이랑 완전 세트 세트입니다. 통문어를 자르고 있어요. 너무 맛있겠는데? 색이 완전 진하다. 이제 맛있게 먹어볼 차례입니다. 이게 문어가 완전 두껍고 커요. 와, 너무 맛있어. 문어랑 같이 먹어볼게요. 되게 쫀득쫀득한가 봐. 헐, 뿌리는 더 맛있어. 귀여운 똥무늬 피자입니다. 헐, 맛있지? 맛있어. 되게 괜찮다. 저희 카페도 여기서 같이 먹고 가려고 이렇게 초코 타르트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토마토 스파게티를 <laughs> 추가로 주문했어요. 진짜 웃겨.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맛있어 보여. 완전 꾸덕에 밑에는 그 바삭한 미쳤다. 너무 맛있다. 음. 와, 커피도 산미가 하나도 없어. 저희 추가시킨 토마토 스파게티도 나왔어요. 먹어보고 싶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꽃이 너무 예뻐. 생화야.
역시 근본이야. 토마토는. 맛있어.
어떤데?
먹어봐.
콜드브루랑 같이 편집을 하겠습니다.
안녕. 아이고 예뻐라. 안녕. 짜잔. 여기 왔는데 파지약과 팔아서 샀어요. 이게 무슨 이득이람?
여러분 이거 아시죠?
아, 눈물 나.
화지약과예요.
아. 야, 그렇게 뜯으면 내가 집에 어떻게 가져가요?
내가 가져가면 되지.
뭐래?
여러분.
어때?
아니 크런치해. 이거 어떻게 다 먹으면 미쳤, 미쳤겠다.
<laughs> 고, 고급 용어 나왔네? 크런치?
야, 미쳤나?
와, 봤지 내 악력.
역시.
고군분투.
이거 좀.
잘생기고 키도 크고 남양주의 연예인. 이제는 신랑 입장. 팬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맛있나요?
응, 맞아. 그냥
<laughs>
이거 뭐냐고 물어봐야지.
이거 뭐야?
가오리.
아, 가오리를 왜 먹어?
가오리 맛있어, 비싸.
저건 뭐야?
이거? 오징, 오징어 아니야?
아, 오징어네.
오징어의 울세라를 발견했네? 나중에 먹어줘야겠다. 불쌍하네.
여긴 버스가 잘 안 다녀가지고 시외버스 표를 사러 왔어요. <laughs> 완전 레트로한데? 표를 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버스표. 버스 시간이 많이 남아서 옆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음.